Fine. I'll do it myself.
오?
볼리베어 볼리베어 맛 저마 들었어요.
오.
진짜 안 밀리겠다.
와.
이거 예.
끈한데요?
룩삼도 네,
굉장히 이거
대주환이
깊은 상황이었거든요.
두고 봐!
좋아가지고.
두고 봐, 당신 거기 그대로 있어.
큐!
끌면 아, 당겼어요.
클린즈! 그렇죠.
자, 이라샤이마세! 이라샤이마세! 컵을 가져갑니다.
와,
어? 어?
오, 류제홍?
오, 오.
네, 이거 다이브까지 노려볼 수 있는 지금 낭만고입니다.
그냥
맞습니다. 앞라인이 버티질 못하고 있거든요.
낭만의 다이브! 자,
아래 룩삼이 갈아버리고 있습니다.
우와, 눈꽃 핑퐁!
야, 살았어요, 살았어요.
자, 룩삼이 어그로 끌고 발분으로 다 피해주고,
네.
그 다음에 룩삼 빠져나오고,
그래도 이런
이제
꽃!
해야 돼요.
예. 따위 만나 없는 상태.
아, 아,
여기까지.
이제.
아, 류제홍
아.
막아낼 수 있을까요? 여전히 낭만고의 우세입니다.
자, 이거 빅토르, 빅토르가 세상에서 제일 중요해요.
여전히 낭만고가 더 셉니다.
빅토르가 세상에서 제일 중요해요.
여전히 낭만고가 더 세거든요.
자, 조냐, 조냐 일단 빠르게 잘 썼어요.
룩삼! 그리고 덮었으면 안성규.
어, 이거 잘 빨아들였어요, 일단.
네.
아, 그래도 데미지가, 아, 파괴적이에요, 룩사.
아, 뒤쪽 라인이 모두 쓸리고 맙니다. 네, 자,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지지.
지지.